안녕하세요. 재트리나 안희정입니다. 오늘은 노래 영상을 하나 올릴까 해요. 제가 보이스트롯에서 불렀던 공 노래 기억하시죠? 그 노래를 부를 때 제가 굉장히 많이 울면서 불렀던 것 같아요. 지난 세월 힘들었던 거 이런 거 생각하다 보니까 많이 울면서 불렀던 것 같아요. 올크라운을 받긴 했지만 항상 그 울었던 게 항상 마음에 좀 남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공을 제가 한번 다시 불러서 영상을 올릴까 합니다.
살다 보면 알게 돼. 일러주지 않아도 너나 나나 모두 다 어리석다는 것을 살다 보면 알게 돼. 알면 웃음이 나지. 우리 모두 얼마나 바보처럼 사는지. 잠시 왔다 가는 인생, 잠시 머물다 갈 세상, 백년도 힘든 것을 천년을 살 것처럼 살다 보면 알게 돼. 어린다는 의미를 내가 가진 것들이 모두 부질없다는 것을. 띠리 띠리 띠리리리 띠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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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리리리 띠리 띠리 띠리. 잠시 스쳐가는 청춘, 가버리는 세월 백년도 힘든 것을 천년을 살 것처럼 살다 보면 알게 돼. 비운이라는 의미를 내가 가진 것들이 모두 꿈이었다는 것을, 모두 꿈이었다는 것을.
여러분들 노래 공 잘 들어보셨어요? 저는 노래를 할 때 항상 그 가사를 음미하면서 제 인생이나 그런 것들을 이렇게 접목시켜서 노래를 많이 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밥을 지을 때 맛있게 요리를 하는 것처럼 손맛이 들어가고 이런 것처럼 노래 또한 그 가사를 음미하면서 맛있게 지어서 부르는 노래가 훨씬 관객들한테도 좋은 느낌이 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그 가끔 몰입하다 보면 이제 눈물도 흘리고 뭐 이럴, 이럴 때도 있지만 그것 또한 감정 표현의 한 부분이고, 저 눈물 흘려도 이렇게 음 안 떨어지고 잘 부르더라고요. 한 번씩 <laughs> 노래하다 보면. 근데 울지 않는 노래가 제일 좋겠죠. 근데 이제 제가 이번에 보이스트롯에서 노래할 때 너무 몰입하고 너무 지나간 세월의 슬픔들이 이렇게 스쳐 지나가다 보니까 공의 가사가 굉장히 진짜 마음을 비우는 공, 그런 이 세상 세월 살아본, 어느 정도 살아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가사로 나훈아 선생님이 쓰신 거라 제가 거기에 몰입하다 보니까 너무 슬펐던 것 같아요. 정말 제 인생에 슬펐던 거, 지나온 세월을 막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노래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선곡은 굉장히 잘한 것 같은데 참 많이 울었죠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울지 않고 공을 한번 불러봤습니다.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아, 재트리나 안희정한테 어울리는 노래라고 생각하시면 댓글에 신청곡 남겨주시면 또 제가 가능한 노래면 여러분들에게 불러드리고요. 항상 영상을 어떻게 예쁘게 아름답고 행복하게 만들어 갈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저도 유튜브를 처음 하다 보니까 아, 생각이 많죠. 네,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도 나누면서 또 슬픈 기쁨 함께 하면서 유튜브 영상을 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혹시라도 여러분들 저하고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다면 남겨주시면 또 함께 고민도 헤쳐나가고 또 기쁜 일도 함께 나누면서 재트리나와 함께하는 인생 이야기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, 알림 설정, 좋아요 부탁드려요.